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게임은 S...
플레이하신 게임을 소개할 수 있도록 허락해주신 썩쏘님께 감사드립니다. 십 년차 모바일게임 유튜버가 선택한 갓겜 위주로 가져와봤습니다. 썩쏘님이 선택한 갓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와, 야 뭐야 이 게임 미쳤다.
썩쏘님이 보자마자 갓겜이라고 외쳤던 데미갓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더 가져왔습니다. 해보시면 아시지만 정말 깔끔합니다. 초반에 버그 문제로 골치가 있던 게임이지만 지금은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설날까지만 해도 이벤트를 많이 진행하였지만 최근에 종료 후 지금은 쉬어가고 있습니다. 대신에 공식 카페에서 많은 재화를 뿌리고 있습니다. 게임의 전체적인 틀은 각성과 어둠, 빛속성을 가진 무기, 정령, 스킬을 착용하여 적들을 물리치세요. 각 스킬 옵션을 가지고 스킬 덱 조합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 게임이 외형 장비 시스템으로 다른 방치형 게임과의 차별을 두고 있고 외형의 조각을 모아 코스튬 시스템을 경험해보세요. 각성 외형 장비는 스킬 모션이 변경되어 수집하는 맛이 좋은 게임입니다. 컨텐츠는 도전과 던전이 있고 도전에서는 보석, 외형 조각, 장비, 정령 획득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 소통과 운영을 잘하고 있고 깔끔한 방치형 게임이라 생각합니다. 집에 갈 고양은 귀여운 도트와 재밌는 스토리가 매력 포인트라 생각합니다. 치즈가 집사를 지키고 섬을 탈출하기 위해 모험을 합니다. 모험을 통해 획득된 자원들로 용광로, 텔레포트 등 제작을 진행하여 생존해야 합니다. 클리어 시 획득된 학습 포인트로 제작 도구들과 스킬을 획득하고 강해지세요. 이 게임의 특징을 살펴보면 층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동으로 공격되지만 몬스터들 공격을 수동으로 컨트롤하면서 피해야 합니다. 해당 층의 몬스터를 모두 잡게 되면 다음 층으로 가거나 섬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몬스터를 잡다가 죽으면 획득된 자원을 모두 잃어버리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 생긴 콘텐츠인 파티 모드가 있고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마다 어떤 멤버와 파티에서 진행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깔끔상큼 도트형 세로 알피지를 찾으신다면 추천합니다.
와, 이거지.
타워랜드는 꽤 오래전에 썩쏘님이 플레이하셨던 성지키기 디펜스 게임입니다. 게임은 상당히 심플하며 킬링타임용으로 즐기기 좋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성장할수록 튼튼해지는 타워에 부대를 배치하여 상대팀 진영을 모두 정리하면 클리어되는 방식입니다. 획득되는 골드로 성장하고 성장할수록 배치되는 것이 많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부대에 등장하는 캐릭터마다 특성과 스킬이 모두 다르고 플레이어가 특성 조합하여 뿌리며 성을 튼튼하게 해주는 보조장치들도 있습니다. 지도를 통해 다양한 섬을 점령할 수 있고 소소한 재미를 주는 보상의 길 게임도 존재합니다. 특정 웨이브 도달 시 해금되는 부분도 있었기 때문에 목표를 갖고 더욱 게임에 집중할 수 있는 점이 좋았습니다. 소소한 킬링타임 게임이지만 단점도 있었습니다. 성장을 위한 골드가 생각보다 많이 부족해서 성장 속도가 빠르지 않고 자동 플레이를 원하면 광고를 통한 획득이나 구독권을 사야 얻을 수 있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오랜 시간이 흘렀다는 점을 감안해서 플레이한다면 나쁜 게임이 아니라고 조심스레 말씀드립니다.
아니 이거 퀄리티가 아야 딱 봐도 좋아.
창술사 키우기는 소드마스터 키우기와 비슷한 스타일의 초스피드 액션을 잘 살린 방치형 게임인데요. 타격감이 일품이며 스테이지 오르는 것이 랭킹과 직결되어 있는 점이 다른 방치형 게임들과는 차별성이 있었습니다. 창술사라는 직업만 고정적으로 키워야 하는 단점이 있지만 다양한 재화를 무한정으로 풀기 때문에 무과금으로 하기 좋은 게임입니다. 게임 방식 무한히 나오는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고 컨텐츠를 통한 캐릭터 육성을 해주세요. 다양한 컨텐츠가 있고 육성 시스템 또한 여러 방식으로 강하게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다양한 이벤트 진행 중이기 때문에 다양한 재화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시원하고 색다른 액션 방치형 게임을 찾으신다면 창술사 키우기 추천드립니다.
시작부터 그냥 알아서 뭐 난리가 났는데.
최근 영상 중에 갓겜이라 칭했던 방치형 게임은 없었는데요. 구글 플레이스토어 평점 사 점 팔 점으로 높은 점수를 받은 게임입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별다른 스토리 없이 자동 전투 모드가 진행됩니다. 우측 상단의 강화 버튼을 누르면 골드를 통해 마력, 체력, 크리티컬 확률 등 강화할 수 있고, 이외에도 레벨에 따른 강화, 마력의 돌, 유물 강화 등이 있습니다. 초기에는 마력의 정령 펫이 자동으로 지급되며 일정의 부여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웬만한 펫들은 모두 획득이 가능하기 때문에 무과금 유저들도 쉽게 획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컨텐츠, 영혼석, 던전 등을 활용한 캐릭터 육성을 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으며 승급을 통해 스펙업 및 해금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일단 가장 중요한 다이아 수급처가 많이 없어서 모으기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이 점은 유의해주시고 딱히 당기는 게임이 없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